Hey, hotel cheap cheap. 싸요 싸.
싼 방 있어요?
응 응.
괜찮아. 내가 들게.
어, 괜찮아. 내가 두 개. Follow me.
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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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너 거기 안 서! 너 누나 야! 야! 너 거기 안 서! 내가 가방 내놔! 누나가 너 같은 동생 하나 있거든? 그래서 한번 봐줄게. 가방 안 줄래?
You idiot!
이게 무슨 사태질이야. 너 정말 죽고 싶냐? 내가 놔? 정말 치사하게. 뭐야?
睇你咪值3000。
乖乖地你就好過啲，乖乖地你就好過啲。
Help me! Help me! Help me!
你们知道一心会吗？
吓？你就係飛松啊？
Yeah。
對唔住啊，放過我啦，放過我啦。
还不快走！
走啊！
어떻게 된 거예요?
이럴 줄 알았어. 꼭 이렇게 울고 있을 것 같더라고.